안녕하세요. 미니몽유튜브예요. 제가 처음으로 얼굴을 공개했어요. 목소리 주인공이 바로 저고요. 네, 오늘 제가 신별님 영상을 보고 그 다이소 2,000원 후기를 한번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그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다이소에서 똑같은 건 아닌데 작아요. 일단 한번 소개해볼게요. 고고싱. 네, 이렇게 아 맞다, 내 이름 이렇게 있고요. 헨리는 제 이름이 아니에요. 한번 열어볼게요. 방송 올려야지. 네, 이렇게 풀테이프 미니언즈 거기에 했고요. 이거 찍었어요, 방송. 네, 이렇게 있고요. 헨리 제 본명이 아니에요. 저 맨날 큰 구멍을 부르는 별명이고요. 연필 마테 둘 다 올렸고요. 지우개 계속 쓰고 있는데 얘는 데뷔해서 포스트잇이에요. 못 꺼내겠네요. 네, 이렇게 짧은 필통소개였는데 뭐 별것도 없죠. 기대하시지 마세요. <laughs> 괜히 기대했다가 <laughs> 비행기. 얘네 둘은 이름이 있어요. 얘는 애플민트, 얘는 이렇게 쿠키앤크림. <laughs> 쿠키앤크림을 더 좋아하니. 이렇게. 네. 네, 그럼 이상 미니몽 유튜브였고 구독과 좋아요, 댓글랑 어플 빼고 손품 올려주세요. 안녕. <laughs>